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요리에 꼭 필요한 소금. 국내 특허 기술로 미세 플라스틱과 쓴맛 나는 간수만 없애고 영양 가득한 미네랄은 그대로 남긴 청정 천일염으로 가족들 건강 지켜줄 더맑은소금 소개해드릴게요. 더 맑은 소금은 유네스코 청정 지역인 신안에서 시작한 명품 소금으로 특허받은 기술로 미세 플라스틱과 쓴맛 나는 간수만 뺀 영양 소금이에요. 게다가 방사능 검사, 수질 안전검사, 자가품질검사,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은 안심소금이라 정말 정말 믿음이 가더라고요. 대한민국 우수특허 생활식품 대상 수상에 푸드스타트업 어워드 대상까지 받은 프리미엄 소금이라 명절에 답례품으로도 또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MMPF 공법의 더 맑은 굵은 소금이에요. 포장 용기가 모두 비닐이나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종이 재질로 환경을 생각하여 아주 고급스럽게 만들어졌어요. 소금이 정말 습기 하나 없이 아주 뽀송뽀송하고 색깔이 맑고 하얀색으로 눈으로 보기에도 참 깔끔해 보여요. 김치나 무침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겠어요. 이건 가는 소금이에요. 비린향 전혀 없고 먹어보니 쓴맛은 없고 너무 부드럽고 감칠맛의 풍미도 참 좋아요. 위생적인 시설에서 만들어져 믿을 수 있고 요리할 때 꼭 필요한 소금 오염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아주 미세한 굵기의 양치 가글용 소금이에요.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 소금 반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 가글 해주세요. 입자가 고와 물에 잘 녹고 잇몸 염증에 도움이 돼서 참 좋아요. 미세한 입자라 소금 양치할 때도 소금이 잇몸에 상처를 주지 않아 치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어요. 세 가지 종류의 다양한 소금이 있어서 필요한 곳에 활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환경 보호까지 할 수 있어서 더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더 맑은 소금으로 미역국 끓여볼게요. 소고기에 마늘 살짝 넣고 영양 가득한 더 맑은 소금 조금 넣고 간에 볶아주다 불린 미역에 참기름 싹 둘러 물 조금씩 부어가면서 푹 끓여주세요. 국간장 두 스푼에 더 맑은 소금 반 스푼을 넣어 간해주면 시원한 미역국도 완성이에요.
쓴맛 없고 깔끔한 더 맑은 소금은 다양한 구이 요리에 뿌려주기만 해도 음식의 맛을 살려줘요. 목살에 굵은 소금을 뿌려 굽고 야채들까지 함께 구워주기만 해도 아주 근사한 식탁이 차려져요. 참기름에 소금 넣고 후추 착착 뿌린 기름장을 더해서 먹어보려고요. 구운 고기에 소금, 기름장 꼭 찍어서 먹으니 입에 착착 감겨요. 음식이 훨씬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느껴지네요. 음, 정말 정말 맛있어요. 소고기 미역국에 더 맑은 소금을 넣어 간하면 다른 조미료 넣지 않아도 시원하고 깊고 깔끔한 맛에 감칠맛까지 아주 밥 한 공기가 뚝딱이에요. 아이들도 더 맑은 소금으로 만든 미역국과 목살구이 아주 엄지척하면서 정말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요즘 식재료들이 방사능 오염이나 미세 플라스틱 같은 환경 호르몬 때문에 가족들 건강이 참 걱정되었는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더 맑은 소금을 알게 되어서 정말 좋아요. 주부들의 마음에 쏙 드는 아주 좋은 소금이네요.
정말 짱짱 맛있어요.
국내 특허 기술로 미세 플라스틱과 쓴맛 나는 간수만 없애고 영양 가득한 미네랄은 그대로 남긴 청정 천일염으로 가족들 건강 지켜줄 더 맑은 소금 꼭 드셔보세요. 강추 강추합니다.